자, 오늘은 된장찌개 한번 끓여 볼게요. 이걸로 알배추 넣고 된장찌개 한번 끓여 볼게요. 알배기 배추, 애호박, 양파, 팽이버섯은 가지고 삼 등분만 할게요. 두부, 재료 준비 끝났고요. 일단 냄비에 켜고 멸치 먼저 넣어주세요. 볶아주다가 그다음 여기에 물, 물 구백 넣을게요. 물 구백 밀리리터. 다음 처음부터 그냥 다 넣을게요. 배추, 두부, 양파, 애호박 다 넣을게요. 재래식 된장 총 여섯 큰술 된장 넣고요. 여기에 고춧가루 세 큰술, 다시다 한 큰술, 이렇게 해서 중약불로 좀 은근하게 끓여주세요. 한 오 분 정도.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반 큰술. 야채가 익을 때까지 좀 끓여줄게요. 자, 이렇게 보면은 야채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이거 뚝배기에 담고 한번 더 끓여줄게요. 여기 들어간 멸치는 따로 빼지 마시고 일부러 그냥 먹으려고, 찌개니까 좀 짭조름하거든요. 밥에 이렇게 비벼 드시라고. 약간 짜신 분들은 물 좀 더 넣으시면 되니까. 이따가 팽이버섯 좀 올려주고 다 됐습니다.